얘들아, 수업하자. 오늘 수업은 6학년 1학기 자이스토리 수학 첫 번째 단원 분수의 나눗셈 단원 시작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단원이 12페이지야. 가장 큰 단원의 이름이 뭐냐면 분수의 나눗셈이야. 분수끼리 나누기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니까 한번 보자. 자연수 나누기 <clears throat> 자연수 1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1 나누기 5 봐봐. 이렇게 나누기가 있으면 분수로 한 번에 고칠 수 있다고 그랬어. 나누기 뒤에 있는 수가 항상 분모로 가면 돼. 5. 그리고 분자는 여기 나누기 앞에 있는 수가 분자로 가서 5분의 1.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clears throat> 나누기를 보면 바로 분수로 이렇게 7분의 2입니다 하고 고칠 수 있어야 돼. 이 의미가 뭐냐면 1이 있는데 1을 5칸으로 나눠봐. 5개로 쪼개봐. 그랬을 때 그중 하나의 크기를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림이 0부터 1 이렇게 써진 건 이 전체가 1인데 걔를 5개로 나눴거든. 그 중에 하나. 자, 1을 5개로 나누었으니까 이 하나의 크기는 5분의 1이 되겠죠? 5분의 1이 5개 모여서 5분의 5가 될 거고 분모 분자가 똑같으면 선생님이 약분하고 자연수 1 이렇게 표현하기로 얘기했었지? 자, 그 다음에 1보다 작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기. 2 나누기 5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 보세요 그랬거든. 자, 여기 전체가 1, 여기 전체도 1. 그러면 합치면 2잖아. 그 2를 5칸으로 나눠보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각각 5칸으로 나눈 것 중에 5칸 개념이 이거야. 이렇게. 그치? 그랬더니 그 한 칸에 들어가는 건 2개죠. 5분의 1이 2개. 그래서 답은 5분의 2일 거야. 그럼 방금 우리가 분수로 바로 고치는 방법으로 풀어도 분모에 5, 분자에 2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 5분의 2구나 하고 알아낼 수 있겠지. 자, 4 나누기 3 해보자. 1, 2, 3, 4 모두 이거 통째로가 하나씩을 표현하는 거니까 이건 총 4야. 걔를 3으로 나누었을 때 그 한 칸들 했더니 몇 개 나와? 3분의 1짜리가 총 4개. 그러면 3분의 4가 되어서 대분수로 고치면 1과 3분의 1이 되겠죠? 방금 4 나누기 3이다. 그러면 분수로 바로 고쳐서 3분의 4. 대분수로 고치면 1과 3분의 1 이렇게 고치는 거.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8번 풀어보자. 8번. 자, 8 나누기 3. 세상 쉽다. 나누기 뒤에 있는 거 분모로, 나누기 앞에 있는 거 분자로. 그래놓고 요대로 쓰면 틀려. 대분수로 고쳐서 2와 3분의 2입니다 하고 풀어내야 돼. 항상 분수 답 쓸 때는 너희가 이제 다 배웠잖아. 대분수로 고치고 가분수로 대분수로 고치고 기약분수로 고치는 것까지 해야 돼. 자, 두 번째 분수 나누기 자연수 해볼 거야. 분수 나누기 자연수. 이 자연수는 지금 분모가 보이진 않지만 굳이 쓰라고 한다면 1이야, 1. 그치? 우리가 분수 쓸 때 1분의 4 이렇게 계산이 끝나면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분모 1은 지우고 그냥 자연수로 4 이렇게 쓰는 거 배웠었죠. 그럼 얘도 어떤 말인가 봐봐. 7분의 4를 두 칸으로 나누었을 때 그중 한 칸 크기를 물어본 거야. 그럼 7분의 4를 먼저 만들어야겠지. 0에서 1까지 이게 전체 1이야. 그런데 7분의 4를 표현해야 되니까 일단 7칸으로 쪼갰고 그 중에 여기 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게 지금 7분의 4입니다. 그런데 걔를 두 동강을 뿅 하고 내보세요. 그랬을 때 한 동강의 크기를 물어본 거야. 7분의 1짜리가 두 개니까 답은 7분의 2이겠지? 그치? 만나보자. 자, 7분의 4. 나누기가 나오면 곱셈으로 바꿀 수 있어. 그리고 얘는 굳이 분수로 쓰자면 1분의 2라고 그랬잖아. 나누기가 곱셈으로 바뀌었을 때는 이 수의 역수를 써줘야 돼. 역수라는 건 분모와 분자를 호떡 뒤집듯이 뒤집는 거야. 그럼 2분의 1로 바뀌어서 곱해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웬만하면 <clears throat> 도중에 다 나눌 수 있는 애를 나눠야 수가 커지지 않아서 너희가 계산하기가 편해. 1은 2, 2는 4 이렇게 해가지고 더 이상 이제 안 나눠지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7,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2. 우리가 아까 그림상으로 구해냈던 답과 일치하죠. <coughs> 그 다음 개념 5 보자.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닌 분수 나누기 자연수. 자, 6분의 5를 나누기 4 해보세요 그랬거든. 그럼 6분의 5를 먼저 알려면 이 전체 크기는 1이야. 1인데 6동강으로 나눈 것 중에 5칸이 6분의 5거든. 근데 걔를 4칸으로 나누래. 지금 여기 처음에 노란색으로 된 게 6분의 5를 이야기해. 그런데 하나, 둘, 셋, 4칸으로 나눈 게 지금 4로 나눈 걸 얘기해. 그러면 그렇게 나누었을 때 한 칸, 요 한 칸. 그러면 기존에 색칠되어 있는 것들 요 크기가 얼마니 요걸 물어보는 거잖아. 그치? 봐. 6분의 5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요걸 역수로 바꾸어 보자. 4분의 1 위아래 나누어질 수 있는 애가 없거든. 그러면 분모끼리 곱해서 24, 분자끼리 곱해서 5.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테두리 쳐놓은 애들, 여기는 이게 답인데 24분의 5라는 거야. 전체 입장에서 보면 총 24칸으로 나누어졌고 그 중에 노란색으로 된 게 5칸이니까 24분의 5였구나 하고 풀어내는 거지. 여기는 12번 한번 풀어볼게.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으세요. 자, 5분의 4 나누기 3인가 봐, 문제가. 여기가. 그치? 먼저 그림상으로 이해해보자. 여기 전체 그림은 1이야. 5칸으로 나눈 것 중에 4칸이 색이 칠해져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5분의 4라는 얘기야. 그 다음 이 그림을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으로 나눈 것 중에 아까 파란색 그림과 겹쳐지는 요 부분이 답이거든. 그러면 이 전체 그림으로 봤을 때 1이 지금 가로에 3개, 세로에 5개니까 총 15칸으로 쪼개졌고 문제의 답으로 우리가 색칠된 것이 15분의 4가 나왔어. 그럼 문제의 답은 15분의 4가 나왔어야 맞아. 자, 그러면 여기는 5분의 4 나누기 3인데 뭐라고 돼 있어? 분모에다도 똑같이 3, 분자에다도 3 이렇게 곱해놨네. 15칸으로 쪼개졌으니까 15분의 개로 만들려고 그랬나 봐. 그러면 요거가 계산해서 여기 자리에 왔겠고 이 나누기 3은 그대로 왔구나 하고 읽고 해석할 줄 알아야 되겠지. 얘는 5, 3, 15, 4, 3, 12. 그러면 얘는 1분의인 거고 우리가 선생님이 방금 앞에서 설명한 건 15분의 10이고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꾸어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푸는 방법을 가르쳐 줬는데 얘는 이렇게 분모가 1이었으니까 나누기 그 상태로도 풀 수 있어. 분모는 그대로 쓰고 자연수는 굳이 분자니 분모니 라고 따졌을 때 분자니까 분자 자리에 12 나누기 3 해서 15분의 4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그 다음 페이지 유형 1번 박스 한번 봅시다. 방금 이제 앞에서 설명했던 걸 문제 유형으로 묶어내 놓은 거야. 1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세요. 1 나누기 3 몫을 분수로 나타내려면 나누기 뒤에 있는 게 분모로, 나누기 앞에 있는 게 분자로. 그래서 여기 색칠되어진 이 부분의 크기는 1을 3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니까 답은 얼마다? 3분의 1이다. 이렇게 풀겠지. 그 다음 봐봐. 17번. 나눗셈의 몫을 비교해서 크기 비교하라고 그랬거든. 얘 이제 분수로 고치는 거 식은 죽 먹기죠. 10분의 1이고 얘는 13분의 1이야. 누가 더 클까? 그러면 여기가 더 큰 숫자가 보인다고 여기로 입 벌리는 친구들 있는데, 아까 분수 크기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10분의 1이라는 건 전체 누구를 1을 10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이야. 그리고 13분의 1은 마찬가지로 2를 13칸으로 쪼갠 것 중에 한 칸이야. 그러면 10칸으로 쪼갰을 때, 13칸으로 쪼갰을 때 누가 더 크겠니? 10칸으로 쪼갰을 때가 더 크죠. 그리고 분수는 분자가 똑같잖아? 그럼 분모의 숫자가 더 큰 애가 작은 수란다. 기억하세요. 자, 그 옆에 유형 2번 박스 봅시다. 1보다 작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자, 1 나누기 5는 분수로 우리 바로 고칠 수 있었죠. 5분의 1. 자, 3 나누기 5는 똑같아. 분모에 5 내려가고 분자에 3 그렇게 쓰면 5분의 3 이렇게 바로 나타낼 수 있겠지. 24번 한번 풀어보자. 17쪽에 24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서 바르게 고쳐보세요 그랬거든. 얘 선생님이 8, 자, 나누기를 곱셈으로 고치면 뒤에 있는 수는 역수로 바꾸라고 그랬죠. 9라는 건 1분의 9였거든. 역수면 9분의 1이 되겠네. 그러면 답은 9분의 2이 곱해서 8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유형 3번. 마찬가지로 7 나누기 4를 분수로 나타내세요. 분모에 누가 가고 4가 가고 분자에 누가 가면 돼? 7이 오면 돼. 계속 똑같은 거 반복하는 것 같잖아. 근데 얘는 달라. 얘는 지금 가분수로 나오면 대분수로 고쳐가지고 1과 4분의 3 항상 배웠기 때문에 대분수로 고치고 기약분수로 고치는 것까지 해야 마무리가 다 된 거야. 자, 그 다음 30번 봅시다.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의 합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 풀려면 다들 구해놔 봐야겠지.
얘가 지금 4분의 15야. 그러면 대분수로 고치려고 했더니 오른쪽에 있는 형태가 대분수가 아니죠. 그러면 가분수 그대로 놔두고 자리 비교를 하면 돼. 세모는 누구라는 얘기야? 4였겠지. 기역이 그러면 15. 자, 얘 분수로 고쳐봐. 얘는 5분의 12가 되겠네. 그러면 동그라미 자리가 12였을 거고 니은 자리가 5였겠네. 둘이를 합하세요. 그랬으니까 답은 얼마? 20입니다. 하고 풀어야겠죠. 그 다음 유형 4번. 활용 문제야. 활용 문제라는 건 이제 이렇게 길다란 문장으로 나온 문제를 읽고 너희가 식을 세워보는 거거든. 이거는 33번 한번 풀어보자. 귤 9kg을 바구니 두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그때 한 바구니에 들어있는 거 9 나누기 2 해보면 되죠. 그랬더니 분모로 2 내리고 분자로 9 올리고 대분수로 고치려면 분자 나누기 분모해서 2, 4, 8 하고 나머지 1 나왔죠. 그러면 몫이 똥배로 분모는 그대로 나머지가 분자로 해서 한 바구니에 담는 애는 4와 2분의 1kg입니다. 그리고 바구니 두 개인데 한 바구니가 이거잖아. 그러면 얘 4와 2분의 1에다가 똑같은 애 4와 2분의 1이 더 있다는 얘기지. 더해보면 누가 나와야 돼? 원래 시작했던 9kg가 나와야 돼. 자, 그 다음 유형 5번 봅시다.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인 분수 나누기 자연수거든. 자, 5분의 4라는 건 전체 1을 5칸으로 나눈 것 중에 4칸, 그러니까 지금 여기 푸른빛 도는 여기가 지금 5분의 4야. 그거를 두 동강으로 쪼개라. 그러면 이렇게 쪼갠 거겠지? 그 중에 요 한 동강은 얼마니? 요 얘기야. 요게 한 칸이 5분의 1이었잖아. 그게 두 개 있으니까 답은 얼마가 나왔겠어? 5분의 2가 나왔겠지? 그러면 자, 5분의 4 나누기를 곱셈으로 바꾸고 이거 역수로 바꾸어서 곱해주면 1은 2, 2, 4. 자, 더 이상 나눠지는 애 없고 분모 5분의 2 하고 우리가 아까 그림상으로 구해놓은 답과 똑같이 나왔죠.
자, 거기는 이 페이지는 지금 38번 한번 풀어보자. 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눈 몫은 얼마니? 그랬어. 둘 중에 누가 더 작아? 17분의 10이라는 건 1보다도 훨씬 작죠? 왜? 17분의 17 이렇게 분모 분자가 똑같아야 비로소 1이 되는 건데 17도 못 돼. 그러면 얘는 1보다 작은 애라는 거야. 근데 작은 애를 17분의 12를 누구로? 큰 수 6으로 나눠야겠죠. 그러면 17분의 12는 그대로 쓰고 나누기는 곱셈으로 바뀔 거고 얘는 역수로 반드시 바꾸어서 곱해줄 것. 그러면 6, 1은 6, 6, 2, 12 나눌 수 있는 거 다 나누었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서 17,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2. 그래서 답은 얼마야? 17분의 2. 요렇게. 자, 20쪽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남길게. 지금 선생님이 분수 나눗셈 부분은 별로 어렵지 않아. 선생님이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하고 알려줬던 걸 잘 기억하고 너희가 주의할 건 이제 도중에 분모 분자끼리 서로 나누어질 수 있는 애들 잘 나누어야 분수 수가 안 커져서 실수가 좀 줄어들겠지. 계산 안 틀리고 분수 답 구할 때는 항상 대분수로 고치고 기하분수로 고쳐놓기. 그것만 주의해서 잘 풀면 돼요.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까지 잘 풀어보고 모르는 건 다시 질문합시다. 수고했어.